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웰페어 뉴스와 함께 사회복지계 이슈를 만나봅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2023년 장애인기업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2023년 기준 장애인 기업 수는 17만 4,344개로 전년 대비 5.9% 증가했으며 전체 종사자 수도 57만 8,280명으로 2022년 대비 6.1% 늘어났습니다. 장애인 기업의 매출 총액은 69조 6천억 원으로 7.3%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6조 5억 원으로 14.3% 감소했습니다. 기업 유형별로는 소상공인이 전체의 92.1%를 차지했으며 업종은 도소매업이 가장 많았고 대표자 장애 유형은 지체장애가 69.1%로 가장 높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부채 보유 기업은 전체의 46.7%, 평균 부채액은 1억 8천만 원으로 집계됐고 장애인 기업이 희망하는 지원 정책으로는 금융, 세제, 판로 지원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기부는 이번 결과를 바탕으로 장애인 기업의 성장 단계별 맞춤형 정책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오는 6월 30일까지 3개월간 2025년도 상반기 사회보장급여 정기 확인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기초생활보장, 기초연금 등 13개 복지사업 수급자와 부양의무자의 소득재산 정보를 주기적으로 점검해 급여의 적정성을 확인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전국 지자체는 141개 금융기관과 20개 공공기관으로부터 수집한 68종의 소득재산 정보를 바탕으로 수급 자격을 점검합니다. 조사 결과 소득이 기준을 초과할 경우 급여가 줄거나 수급이 중단될 수 있지만 수급자에게는 충분한 소명 기회가 제공되며 필요시 대체 가능한 복지 제도도 안내됩니다. 복지부는 공정한 급여 지급을 위해 다양한 정보를 연계해 철저히 확인하고 수급자의 권리 보호도 함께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사회복지공제회가 사회복지 종사자의 노후 준비와 자산관리 역량 강화를 위해 온라인 금융경제 교육과정을 신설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한국보건복지인재원과 협력해 마련됐으며 사회복지 종사자의 슬기로운 노후 준비를 주제로 장기 재무 설계와 자산관리의 중요성을 다룹니다. 교육은 1차 시 노후 알아야 준비한다, 2차 시에는 노후 준비 실전 등으로 구성되며 소비, 저축, 투자 전략과 공제 제도 활용법 등 실용적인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수강은 오는 11월까지 온라인 교육 플랫폼을 통해 PC와 모바일로 가능하며 수료자에게는 이수증이 발급됩니다. 공제회는 이번 교육을 통해 사회복지 종사자들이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설계하고 장기 저축급여 제도를 활용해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더 자세한 뉴스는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